나이 들수록 더 젊게, 더 건강하게. 그 비밀은 바로 이것에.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. 특히 나이가 들면서 건강을 걱정하는 마음은 더욱 커지죠. 그런데 만약 여러분의 식단만 바꿔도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? 최근 연구 결과가 그 놀라운 비밀을 밝혔습니다. 바로 해산물, 특히 생선에 숨겨진 기적 같은 성분 때문인데요. 건강한 노년의 열쇠 오메가 삼 지방산의 힘. 영국 의학저널 비엠제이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해산물의 풍부한 오메가 삼 다불포화 지방산이 건강한 노화를 돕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이 연구는 이천육백 명이 넘는 칠십사 세 이상의 미국 노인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. 연구 시작 시점에 모두 건강했던 참가자들의 혈액 샘플을 분석한 결과 해산물에서 얻은 오메가 삼 지방산 농도가 높을수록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생선에서 추출한 오메가 삼 지방산이 가장 강력한 효과를 보였다는 것입니다. 호두나 아마씨 같은 식물성 오메가 삼도 물론 건강에 좋지만 생선에서 얻는 오메가 삼와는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죠. 이는 곧 건강한 노화를 위해 우리 식탁에 생선을 적극적으로 추가하는 것이 매우 유익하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. 왜 노인들에게 해산물, 특히 생선을 강력 추천할까요? 오메가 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 개선, 염증 감소, 뇌 기능 유지 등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제공합니다. 특히 노년층에게는 인지 능력 유지, 만성 질환 예방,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죠. 생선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이러한 오메가 삼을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으며 이는 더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 생활로 이어질 것입니다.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단에 신선한 생선을 추가해보세요. 맛있는 한 끼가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